네, 한번 가보겠습니다.
같이 들어가요? 네. 지금 요런 게 딱 맛있는 거야.
아, 이게 다 하트. 아, 맛있는 게 이런 거예요?
예, 예.
음.
지금 오이가 또 낮에 따뜻하니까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음.
아, 아, 진짜 이렇게 다 하트 모양 케이스를
예, 케이스 여기 하트 모양 그래가지고 나중에 잘랐을 때 하트 모양이 나와요.
아, 이렇게 자라게 되는구나.
예, 예.
어, 진짜 가시다.
네네.
집에서는 이렇게 못 보는데 처음 봐요. 오이 가시. 음, 얘를 끝에를 자르나요? 아, 여기?
중간 정도, 딱 중간 정도 자르시면 되고요.
정도?
네.
음, 매일매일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?
네네.
이렇게 작았던 오이들이요?
다 틀려. 이렇게 요, 요런 요 아이들이 내일 모레면 따요. 요 아이들이 내일 아침이면 따고 이런 식으로 다.
아, 얘네들이 보통 이렇게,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걸려요? 세-, 어, 생산까지.
그거 이제 한 사 일, 오 일.
아, 삼, 사 일이면,
기후에, 그 이제 날씨에 따라서 이제, 예, 대부분.
아, 일주일이면 넉넉 잡아 이렇게 다 자라는 거네요?
네. 음. 이런 거는 이제 끝까지 기형과가 되는 거거든요. 이게 안 펴져요.
아, 아,
아무리 커도. 그래서 이런 거는 저희가 탁탁 따서 내버리거나 저기 하는데 쓰죠.
아,
이렇게 버리는 거예요.
그러시군요.
중간중간에서 버리는 거 많아요.
아,
나무가 이렇게 약해 보일 때는 오이 가시도 선명하지가 못하고, 이제 잎새기가 아주 크고 좋을 때는 더 선명하고 싱싱하게 나오는 거고.
강하죠? 아, 약하구나. 음, 우와. 이런 친구들 따도 되는 거죠?
네네.
어? 음. <laughs> 재밌네요. 이게 결-, 오이가 크니까 <laughs> 뭔가
재밌죠? 이렇게. 그 따는 소리가 더 재밌어요. 얇게.
우와, 여기에 있었던 거였어.
그 저희 집에서 직접 구매하면 그 꽃까지 다 보내드려요. <laughs>
아, 더 신선해 보여요, 뭔가.
네.
신기하다.
이걸 이제 칼로 잘랐을 때가 더 예쁘죠.
예쁘다, 진짜. 까나페를 얇게 썰어서 하신다는 거지. 이렇게 샐러드 해서 먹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. 너무 예쁩니다. 오, 되게 씨가 꽉 차 있어. 음. 진짜 달, 달아. 어, 진짜 사장님 진짜 달아요. 맛있는데? 너무 가까이 계신 거 아니에요? 하나도 안 쓰고 달아요. 물도 많고. 음. 음. 어, 진짜 꽃이 들어가네. 제가 포장했습니다.
이렇게 넣으니까 좋다. 집에는 랩에 쌓여서 팔잖아요. 그거보다 이렇게 통통돼서 있는 게 더 보기가 좋네요. 주말 농장은 지금 운영 중이시라고 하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. 맛있는데?